아침에 만날 수 있는 필리핀식 연두부, 타호입니다.
순두부가 우리나라에서 익숙한 거잖아요. 여기에서도 아침으로 순두부를 먹어요. 순두부에 잼을 넣어서.
필리핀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 중 하나인 따호는 주로 아침 대용으로 먹는 음식인데요. 보통 녹말로 만든 알갱이와 설탕 시럽을 곁들여 먹습니다.
Bakit nilagyan niyo po ang strawberry jam?
Ito lang ang kasing may farm sa Baguio ng strawberry.
사랑! 맛있어요! 맛있어! 달달해. 따끈따끈한 두부 주스를 먹는 느낌도 조금 나는 건 있어요. 그래도 콩의 그 고소함은 비슷하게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바기오 지역의 특산물인 딸기를 활용한 딸기 타호.